투풀 원저그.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3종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쁘지 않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조금 승률이 높긴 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정도면 할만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홍보 한번 해줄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독자 500명 돌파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타 경로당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요. 조금 늦었지만 괜찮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8배럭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풀 원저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입구 좁히고, 입구 좁히고, 마린 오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67 같네요. 67 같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막았어. 이렇게 되면 좋지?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11 왜가? 여기구나. 5 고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5로 가야지.
혹시 모르니까 빈집 대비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라를 탔어.
카스의 뜻을 받들어.
어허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가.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라 나왔다. 드라 뜸. 올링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성 더, 성큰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먹자. 먹자. 오고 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래. 막을 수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거 잡아야 되는데. 오고고. 오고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을 모아야겠다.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래서 프로브 하나 도망갈까? 조금 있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못 끝내면 어떡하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링 좀 와줘, 링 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고. 야, 너무, 너무 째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12시 형, 병력 좀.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포가 안 돼, 안 돼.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왜 그래? 뭐하니? 오케이, 기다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엄청 쬐네. 간다. 11. 조심. 일꾼. 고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버티면 돼, 이제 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버티기 모드 가자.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버티기 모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심. 구해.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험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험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지? 아니, 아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지원 간다. 기다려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돼. 아, 이렇게 포기가 빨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뽑아봐. 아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좀. 앞마당에 한 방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안 달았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켜, 지켜. 지켜, 나오지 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병력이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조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되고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나오지 말라고, 나오지 마. 버텨. 아이씨, 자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불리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이렇게 나올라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좋았어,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할만해, 이제. 다시 할만해졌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분명히 앞마당 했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나도 앞마당 먹어야겠다. 탱크, 셋이 앞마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마에서 포격을 해야지. 탱크 셋이 안마로. 안마로, 안마, 아이고. 이게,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할만해. 이제 좀 안정됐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밀어줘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힘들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이 너무 쬐어.